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죠? 화분 영상이. 자, 금장다육에서 화분 영상을 준비했고요. 단품도 있고 세트도 있습니다. 물론 할인도 많이 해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말씀드릴 게 수요일날 오후 영상에 이벤트 추첨한 영상이 올라갔어요. 추첨되신 11분 계신데요. 확인하시고 저한테 연락처하고 안 보내주신 분들은 주소랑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공주분 나왔습니다. 공주분 요거 인기가 굉장히 많고 되게 고급스러운 화분이죠. 지금 쭈루룩 보면 일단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1번. 자, 1번은요, 요게 색상 톤이 베이지 그런 느낌인데 이 옆에 꽃들이 이렇게 작업을 하실 때 손수 이렇게 막 이렇게 많이 파서 이렇게 나온 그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꽤나 힘든 작업이었다고 하셨는데 이 화분, 자, 사이즈를 보겠습니다. 안쪽에 물 빠진 구멍도요, 이렇게 꽃 모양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외경으로 잴게요. 외경으로 사이즈 큰 편이죠. 11.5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높이는 10cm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아이가 1번입니다. 2번요, 같은 라인이고요. 이 아이는 노란색이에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공기 통하는 통로도 다 있고 다리발도 깊숙하게 있죠. 그리고 안쪽에도 꽃 모양의 배수구. 자, 이것도 수제분이라서 사이즈들이 조금 조금씩 다 다른데 얘는 12.5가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10.5. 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3번이에요. 자, 3번도 보시면요, 요건 컬러가 좀 특이해요. 약간 연보라빛이 나는 그런 화분이죠. 근데 꽃이 이렇게 화려하게 있어가지고 다육이를 얹어놓으니까 굉장히 화려하고 고급스럽고 예뻐 보이는 그런 화분. 자, 3번. 자, 이것도 사이즈 재볼게요. 외경으로 잽니다. 12.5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9.5 이렇게 됩니다. 자, 4번입니다. 4번도요. 느낌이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나게 이렇게 색감 자체를 이렇게 만드셨더라고요. 보시면 자, 느낌이 오시나요? 되게 은은하면서 빈티지한 느낌이 나죠. 요거는 거의 내면이 전부 다 그림으로 꽉 다 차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뒷면이거든요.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외경으로 잴게요. 자, 외경으로 재면은 12, 얘도 12.5. 그 다음에 높이가요 11.5, 11.5, 살짝 11.7 <laughs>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아이 4번입니다. 자, 5번 갈게요. 5번은 여인의 뒷모습이 그려진 요거. 자, 요것도 살짝 투톤 느낌이에요. 자, 되게 예쁘죠? 되게 느낌이 있잖아요, 화분이. 자, 요것도 뒷모습 쭉 보시면 이렇게 컬러감이 투톤 느낌으로 해서 요것도 거의 내면이 뺑 둘러가면서 그림을 다 채워진 그런 화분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외경으로 좀 얘는 더 커 보이는데 거의 얘는 14cm가 가까이 되죠. 14.
그리고 높이가요 10cm 살짝 안됩니다. 5번입니다. 6번은 에나분입니다. 에나분 두 세트고요. 자, 요것도 여기 외두 아이들 딱딱 올려놔서 세트로 놔두면 굉장히 예쁜 아이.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8cm. 빨강 요 아이도 비슷합니다. 8cm. 그 다음에 높이가요, 높이도 8cm. 자, 6번이고 요거는 뒷모습이 요렇게, 뒷모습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자, 에나분 6번입니다. 7번은요 N분입니다. 코랄 색상 N분. 자, 요 소녀가 크게 이렇게 그려져 있는 N분인데, 자, 요것도 다 속파기로 난 화분이죠. 요것도 외경으로 사이즈를 잴게요. 외경으로 재면 11.5 가까이 되죠. 11.5. 그 다음에 요거 높이감이 살짝 있어요. 높이감이 거의 14cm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큐빅도 너무 예쁘게 박혀있죠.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자, N분. 자, 요것도 할인을 해드리죠. 7번입니다. 자, 8번 N분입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더 커요. 색상이 굉장히 산뜻하게 나온 그런 화분. 보고만 있어도 예쁘죠? 자, 요런 아이, 소녀가 수줍게 웃고 있는 요런 아이. 자, 요것도 그림이 전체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뒷모습. 자, 그림이 아주 풍성하죠? 자, 요 아이 사이즈가 큰데 이것도 외경으로 재볼게요. 13.5. 그 다음에 높이가 거의 11cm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9번, 10번, 11번이 같은 라인인데요. 요 화분도 굉장히 인기 있어요. 이거 색감이 세 개가 다 다른데 먼저 9번부터 보시면 얘는 바탕색이 연보라입니다. 연보라. 요거는 전부 다 꽃다발분이라고 부르는데, 자, 요렇게 꽃다발, 꽃이 한가득 그려져 있는, 얘도 뒤에 보시면요 이렇게 한가득 다 있어요. 자, 요런 아이. 자, 9번이고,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재면 이것도 다 속화기로 해서 나온 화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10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9.5cm 나옵니다. 10번이죠. 이 아이는 인디핑크 색상, 바탕에 인디핑크 색상 꽃다발분. 자, 이것도 사이즈 먼저 재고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얘는 외경으로 거의 10.5가 됩니다. 그 다음에 높이가 9.5. 자, 이것도 제가 들어서 살짝 볼까요? 보시면, 자, 요쪽이 뒷모습. 자, 뺑 돌아가면서 그림으로 예쁜 꽃들 다 채워져 있죠. 10번입니다. 11번은 오렌지. 자, 우유를 탄 듯한 느낌의 오렌지 컬러, 쨍한 오렌지가 아니고, 자, 요것도 꽃다발. 꽃다발이 한아름 이렇게 올라가 있는 여기 뒷모습. 자, 공주분 요거 11번이고요. 요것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자, 요래 재면은 10cm 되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9.5cm 됩니다. 11번입니다. 그 다음에 12번은 코사지분, 사각 코사지분 두 개 세트입니다. 요게 귀여운 깜찍한 인형까지도 이렇게 올라가 있고, 먼저 오른쪽부터 볼게요. 참 예쁘죠? 코사지가 너무 매력적. 이 꽃 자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 공주분에서 나오는 꽃 코사지가. 자, 요거 칼라 보시고, 자, 사이즈도 큰 편입니다. 자, 얘 재보면 8.5cm, 외경으로 8.5cm가 나오고, 그다음 높이가 9cm 나와요.
자, 옆모습 보시고 요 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왼쪽 아이, 이것도 컬러감이 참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자, 요런 느낌입니다. 예쁘죠? 자, 요것도 얘는 사이즈 비슷한데 높이감이 살짝 낮은 듯 8.5, 그 다음에 높이는 8.5 이렇게 되고, 자, 12번이고요. 요렇게 코사지분 두 개 세트입니다. 13번은 공주분 두 개를 묶어봤습니다. 자, 요거 개당 하나에 요거 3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고요. 자, 두 개 세트를 묶었는데 사이즈 먼저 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오른쪽에는 11.5 사이즈 크죠? 그다음 왼쪽 아이는 11. 자, 높이를 보시면 왼쪽은 8, 오른쪽은 8.5 이렇게 나옵니다. 칼라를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투톤. 자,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쁘죠? 이게 뒷모습이고, 자, 요 칼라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올리브 그린 색상이라고 해야겠죠? 올리브 그린 색상. 자, 이것도 거의 내면이 전부 다, 사방이 전부 다 꽃으로 다 그림이 꽉 채워진, 자, 그런 아이 13번이고요. 2종입니다. 14번 갑니다. 14, 15가 공주 코사지분 대형분입니다. 자, 요거 얘는 노란색인데요. 약간 이 느낌 자체가 둘 다 빈티지한 느낌으로 나왔어요. 이 화분을 보면 어디 화분도 생각이 비슷한 느낌이 들기도 하죠. 자, 공주분 코사지 인기 많은 그런 화분이에요. 사이즈를 재볼게요. 코사지가 요 위에까지 다 올라가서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도, 자, 사이즈 이 가로로 재면요, 가로가 10 얼마야? 19cm나 되죠. 19가 되고, 이렇게 폭으로 재면 15cm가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를 재면 11에서 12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코사지가요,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작품 같죠? 이런 아이들 보면. 15번이죠. 자, 요것도 공주 코사지분 큰 사이즈. 자, 커다란 코사지가 이렇게 예쁘게 올라가 있는, 자, 위에까지도 양쪽으로 이렇게 있는, 자, 요거는 컬러가 인디핑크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자, 사이즈로 재볼게요. 요래 재면 얘도 거의 18cm, 19cm 이렇게 나옵니다. 요로 재면 14, 그리고 높이를 재면 10에서 10.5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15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인데요. 요 아이는 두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높이감이 이렇게 있는, 이것 입체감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자, 리본 테두리 둘러져 있는 이런 화분. 자, 얘도 윗모습도 예쁘고 높이감도 있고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 놓으면 참 예쁜데요. 지름을 재면 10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칼라 두 가지 16번이죠. 두 개 한 세트로 갑니다. 그 다음에 17번입니다. 이 아이는 도란분이고요. 도란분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얘가 지금 두 개가 살짝 키 높이가 차이가 좀 있어요. 요 핑크 색상은 살짝 다리발이 낮은데 요 화이트가 다리발이 이렇게 높은 아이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살짝 높이가 있습니다. 자, 요거 사이즈를 재면 거의 12cm. 얘도 가성비가 되게 좋죠. 요것도 12cm. 자, 높이를 보시면 핑크는 10cm인데 요 화이트는 11.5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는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요 아이 이 화이트 색상이 앞쪽에 살짝 긁힘이 있어요. 여기 나올 때부터 그랬는데, 자, 요런 아이 확인해 주시고, 그래서 가격이 좀 착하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7번입니다. 18번 갈게요. 요 아이는 지단분입니다. 지단부 칼라감이 똑같고, 자, 사이즈가 다른 요 아이. 자, 요렇게 세트로 놔두면 굉장히 예쁘죠. 엄청 가볍기도 하고, 자, 요 아이 사이즈를 먼저 재볼게요. 자, 먼저 작은 아이는 10cm, 그 다음에 큰 아이는 14cm. 그럼 높이는 같은데요. 높이는 9cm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가 개당 28,000원, 38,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지단분입니다. 컬러가 참 예쁘죠? 19번입니다. 19번은 서인경분입니다. 두 개 한 세트고요. 자, 이 아이도 둥근 사각이죠. 컬러감이 이렇게 대조되게 두 컬러를 묶어봤고요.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10cm 살짝 넘어가는 사이즈. 그 다음 높이는 거의 13cm. 요것도 키가 좀 있는 아이들 심어놓으면 예쁘겠죠. 이렇게 서인경분 두 개 세트. 요것도 지금 판매되는 가격이 개당 20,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죠. 20번. 자, 요것도 서인경분 3개 세트입니다. 자, 앞에 사각분이 있고 뒤에, 자, 사이즈 똑같은 요 두 가지 서인경 이렇게 3개 세트를 묶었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를 재보면 이 앞에 사각분은 8.5, 그 다음에 뒤에 아이는 9cm 살짝 넘어갑니다. 자, 뒤에 아이가 높이가 11이 살짝 넘어가고 앞에는 7cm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렇게 3개가 한 세트 20번입니다. 21번 갈게요. 자, 요거는 요것도 서인경분이에요. 하나에 10,000원씩 판매가 되고 있는 서인경분. 요것도 외두 아이들 하나 얼굴 탁탁 올려놓으면 굉장히 예쁘고, 자, 얘네들은 개성 있게 다 사이즈들이 다 다릅니다. 자, 먼저 칼라감도 서인경분은 좀 특이하기로 유명하죠. 자, 이렇게 5개. 자, 먼저 요거부터 재면 8.5, 얘는 9.5, 얘는 거의 또 10cm, 거의 8.5에서 10cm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도 보시면 7.5에서 제일 높은 아이가 8.5 이렇게 됩니다. 21번이고요. 서인경분 이렇게 5개가 한 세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아니구나. 그 다음에 22번입니다. 22번, 23, 24, 25 예운분 사이즈 큰 아이. 요 아이는 제가 영상에서 처음 아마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아요. 자, 사이즈가 큰 예운분 둥근 사각이죠. 자, 요런 아이를 또 할인가로 만나볼게요. 사이즈를 재봅니다. 외경으로 재면 얘는 21cm 됩니다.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아이죠. 21cm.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요, 14cm 돼요. 자, 그래서 요 22번이 화이트 색상. 자, 요번 기회에 착한 금액으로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지금 22번이고요.
쪼로 같이 볼게요. 23번. 얘는 이제 붉은 칼라. 자, 이거는 뭐 예원분의 시그니처 칼라들이 쭉 있죠. 요거는 빨간색 23번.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21이었나요 아까? 외경으로 21. 자, 요 아이가 23번. 그리고 24번입니다. 얘는 노랑이죠. 옐로우 칼라. 자, 사이즈 동일하고요. 옐로우 칼라가 24번. 그리고 25번. 이거는 이걸 무슨 색이라고 하죠? 소라색. 소라색이 맞나요? 파랑도 아니고 보라도 아니고 요런 칼라. 자, 이 아이가 25번입니다. 마지막 26번입니다. 자, 요것도 국산 수제분입니다. 요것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자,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 사이즈가 또 큰데 외경으로 재면 얘는 12cm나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요 거의 11.5 이렇게 되고요. 자, 왼쪽 아이, 오른쪽 아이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 군생을 심어놔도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 26번 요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요. 금장다육에서 또 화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전부 다 이게 국산분이고 수제분들로만 지금 세팅이 돼 있죠. 번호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고 26번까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금장다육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